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겨울철이 되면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여느 때보다 높아집니다. 감기처럼 잔병치레가 많아지는 계절이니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 수도 있는데요. 우리 몸에는 쓰담쓰담만 해줘도 면역력이 쑥쑥 높아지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바로 림프절인데요. 림프 하면 여러분들 많이 생소하실 거예요. 우리 몸의 림프계는 면역 체계를 전담하는 곳입니다. 병원균과 싸우는 림프구를 생성하고 몸을 보호합니다. 림프계는 림프관과 림프절로 나뉘는데요. 림프관은 혈관처럼 이 림프액을 수송하는 관이고요. 림프절은 림프관들이 모이면서 교차하는 그런 지점을 말합니다. 그런데 교차로에서 교통체증이 발생하듯이 림프절이 막히면 림프절의 순환이 방해가 됩니다. 이때 림프액이 우리 몸을 순환해서 우리 몸의 여러 부분들을 방어해야 되는데, 림프절이 막히면 노폐물이나 세균이나 또 염증 물질들이 그대로 남아서 만성염증이나 또 다양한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림프구가 이상 분열을 해서 암세포가 되어버리고 림프절이나 다른 장기에 종양, 그러니까 암을 만드는 림프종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암을 만든다니 또 무시무시하죠. 이게 또 증상 또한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위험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시무시한 질환들을 우리가 쓰담쓰담 하는 것만으로 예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놀라운 일이죠. 오늘은 간단하게 림프절을 마사지하는 법과 순환시키는 스트레칭, 그리고 림프절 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몸을 쓰담쓰담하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네요. 지금부터 림프절을 마사지하고 스트레칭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림프가 모이는 림프절은 이 목 있는 귀 뒷부분하고 겨드랑이, 복부, 사타구니, 무릎 이런 데에 있습니다. 이 림프절을 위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마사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목을 마사지 해 줄 건데요. 처음에 손을 이렇게 벌립니다. 벌려서 귀부터 귀와 양 귀를 이렇게 끼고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지금 안경 때문에 제가 좀 그런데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귀부터 또 안면신경, 그리고 뒤쪽에 이 근육과 함께 사이사이에 림프절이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마사지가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두 번째로는 엄지와 검지로 V를 만든 다음에 검지를 접습니다. 그리고 이 귀 뒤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겁니다.
마사지를 하면 굉장히 시원해요. 너무 세게는 하지 마시고요. 살살살살 시간을 가지고 풀어주시면 이게 부드러워지면서 이 전체가 순환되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 얼굴 쪽에 림프절이 회복이 돼서 순환이 잘 되면 얼굴에 부종도 내려가고요. 또 더불어서 자율신경들도 활성화가 돼서 두통이나 긴장감, 또 어지러움, 심지어는 이명이나 이런 증상들도 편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사지를 한 후에는 스트레칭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처음에 이 양쪽 귀 뒤에 있는 림프절을 스트레칭하기 위해서는 또 반대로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 뒤쪽 목 뒤 이 부분에도 림프절이 있어요. 그래서 잡고 아래로 한 5초씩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턱 들어서 각 5초씩 3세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겨드랑이에 있는 림프절을 순환시키는 마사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 팔을 이렇게 들어주시고 여기서부터 훑어 내려줍니다. 겨드랑이를 감싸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우리가 팔을 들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팔만 들어줘도 시원함이 느껴지고요. 이쪽 팔 안쪽부터 겨드랑이로 이렇게 훑어만 내려도 순환이 되는 느낌이 듭니다. 양쪽 한 20번씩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해줄 게 뭐냐면 두드려 주는 건데, 겨드랑이를 너무 세지 않게 두드려 주시는 겁니다. 20번을 기본으로 하는데 세지 않게 두들기면 힘이 안 들어요, 별로. 그래서 본인의 나이만큼 두들겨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다 보면 이 어깨가 아플 수 있거든요, 들면서. 그래서 한 20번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서혜부인데요. 다리 쪽으로는 이 부분, 이쪽에 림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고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이것도 한 20번씩 3세트 해서 본인의 나이만큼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무릎 아래인데요. 그 무릎 아래가 그냥 서서 할 수는 없으니까 눕거나 이렇게 앉아서 무릎을 겨드랑이라고 생각을 하고 겨드랑이 두들기듯이 무릎 안쪽을 두들겨 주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횟수는 20회씩 3세트. 그리고 더 하실 분들은 본인의 나이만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림프 건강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림프 건강관리법 첫 번째는요, 운동이에요. 아무래도 몸이 있으니까 우리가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처럼 당연히 림프순환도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매일 30분씩만 해줘도 림프계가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또 스쿼트 같은 그런 근육 운동도 하체 쪽에 열을 발생시켜서 순환을 도우니까요. 유산소 운동, 근육 운동을 섞어가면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림프 건강관리법 두 번째는요, 물 많이 마시기입니다. 우리 몸은 70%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든 림프든 순환이 덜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자주 마셔서 몸에 수분이 충분해지고 림프와 혈액이 순환이 되면 림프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독소와 노폐물이 체외로 배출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 마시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주 중요하니까요. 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림프 건강관리법 세 번째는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신체 회복과 면역 기능 유지에 무척 중요한 요소이죠. 잘 자는 것만으로도 림프 순환이 원활해지고 면역 체계가 강화됩니다. 림프 건강관리법 네 번째는요, 헐렁한 옷 입기입니다. 림프가 모이는 곳은 이 목 주변, 그리고 겨드랑이, 사타구니, 무릎 이렇게 되는데요. 꽉 끼는 옷을 입으면 림프 주변에 근육이나 근막이 압박되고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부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노폐물과 지방세포, 단백질 성분들이 서로 엉겨붙어서 통로가 더 좁아지고 셀룰라이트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 쉽게 됩니다. 보면 우리가 셔츠 입을 때 타이하고 이렇게 하면 목 부분을 압박할 수밖에 없고요. 여성분들은 속옷 같은 걸 입으면 또 조이면서 겨드랑이나 가슴 부분들을 압박할 수밖에 없고, 또 팬티나 양말이나 스타킹 같은 걸 너무 조이는 걸 신으면 어쩔 수 없이 림프절들을 압박할 수밖에 없고 순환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은 꽉 조이는 옷을 입고 멋을 내더라도 평소나 아니면 퇴근 후 댁에서는 조금 헐렁한 옷을 입고 몸을 이완시켜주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오늘은 림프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건강에 좋은 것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을 피하는 것도 무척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리를 꼬거나 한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 있는 것, 핸드폰을 고개를 숙이고 보는 것, 이런 것들은 림프 건강에 무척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시간 날 때마다 한 번씩 움직여주고 기지개라도 한 번씩 켜주시고 물 한 잔 마셔주시면 그것이 림프 건강을 돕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건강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